하연이 실력 어떻게 돼요? 네, 희든님한테 완전 개털리셨다면서요. 네, 들었어요. 안 그래도 그 희소식 들었어요. 개발리셨다는데? 완전히? 탈탈. 완전 완전 개발리셨다고. 태상이 완전 개발렸대. 완전 개털렸대. 3승 3판째 했는데 3판째 했는데 세 번 다 져놓고 추하게 한 판 더 하자고 하고서 마지막에 이긴 거네. 약간 추하다. 저번에 제가 3승 했으니까 4승 3패요. 좀 추한데? 잘 돌리는 아니고 상대 전적이잖아요. 그 얘기 안 하고 대회에서 우승했으면 개멋있었을 텐데 좀 추하다. 저번에 한 것까지 해서 3승 3패요 이래놓고 좀 추한데? 좀 실망인데요? 차라리 그렇게 얘기 안 하고 대회 때는 멋있게 이기면 개멋있는 거였는데. 까비. 열받네. 아, 열받는 상태로 오시면 돼요. <laughs> 아, 그럼 계속 열받아 계세요. 계속 열받아 계세요.
여러분은 남 아픈 곳 찌르는데 특화된 객관죽 말렙 촐랑 마스터 간장독 계십니다.
아니야. 나도 들었어. 개발리셨다고. 완전. 세 번 다 했는데 세 번 다 개발리셨다고 들었어. 저 들었어요. 1승 동정표로 이긴 적 있어. 아, 놀리는 게 아니고 팩트를 얘기하는데 그게 어떻게 놀리는 거야. 팩트만 얘기하는 건데.